이게 냉탑인데 시세는 냉탑도 같아요?
예. 같아요. 그 바뀌었어요, 최근에.
그럼 뭐 일반이나 냉동이나 이제 다 똑같은 거, 이-
똑같아요. 냉동 갔다가 다시 또 뭐 카고로 가고 윙으로 가고 탑으로 가고 이제 종류가 의미가 없어졌어요. 네, 디젤 트럭입니다.
그 다른 게 아니고 일 톤 영업용 번호판 문의 좀 드리려고요.
네. 아, 구매하시려고요?
예, 예.
차량은 보유하고 계세요? 일 톤에 몇 년식이에요?
이십이 년식이요.
이십이 년식이면 그 장착하는 건 지금 이요.
이게 냉탑인데 시세는 냉탑도 같아요?
예. 같아요. 그 바뀌었어요, 최근에. 작년 십이월에
예. 그럼 뭐 일반이나 냉동이나 이제 다 똑같은 거, 이-
똑같아요. 냉동 갔다가 다시 또 뭐 카고로 가고 윙으로 가고 탑으로 가고 이제 종류가 의미가 없어졌어요.
아, 의미가 없어졌다고요?
네, 가격은 동일해졌어요.
그래서 뭐 냉동에서 일반으로 옮길 수도 있고, 일반에서 다시 냉동으로 옮길 수도 있고, 아, 그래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내일, 내일 차를 갖고 이제 끌고 올라올 예정이라 다음 주 중으로 제가 한번 방문을 드리, 드려도 될까요?
네. 차를 구입해서 오는 거예요?
상담 좀 받아보. 그렇죠.
음, 그러면 미리 제가 차는 당장 없어도 돼요. 차가 그러니까 매매 상사에 사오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매매 상사에서 사오는 거죠.
어, 그 순서는 상사에서 사와서 내 명의로 이전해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영업용으로 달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자가용으로 등록했다고 하면 취등록세도 일 퍼센트 더 내고 자가용 보험도 넣어야 되고 이중일이니까 일단 차는 확정이 났으니까 그 이전 서류는 다음 주에 꾸며도 되고요.
아, 음, 네, 예.
넘버 계약을 먼저 해야 돼요.
아, 예,
넘버 계약을 먼저 하고 사장님 명의로 이전 서류 꾸민 서류를 받아서 바로 넘버 계약하고 허가 신청을 하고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가 사장님 명의로 이전하는 서류를 저기 매매 상사에서 받아서 노란 남바로 등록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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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아, 그래요?
그게 비용이 적게 들어가요. 예, 차를 갖다 놓고 명의 이전을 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신차도 마찬가지로 신차 출고 전에 막 열흘 전에 넘버 인허가 신청 다 해놨다가 차 나오면 바로 등록할 수 있게.
아, 예, 예, 예,
어차피 계약금 줘놨으니까 다음 주 뭐 <clears throat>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잔금 치르고 서류 받겠다 그렇게 얘기해 놓으시고 그 계약한 자동차 등록증 그거 하나 사진으로 보내주시고 구비 서류 준비해서 어, 서둘러서 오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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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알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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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참, 참고하시라고 제가 명함하고 구비 서류하고 보내드릴게요. 네.